이천 코아텔레콤 코아카페 휴대폰 매장에서 도와야 하는 일. 1. 잘못 깔린 어플 삭제. 청소 앱은 잘못된 건데 인지 못하시면 돕기. 2. 보이스피싱 차단, 번호를 바꾼다 한들 해결책이 아님을 인식시켜드리기. 3. 운전자 보험 갱신용 자료 전달 대신 돕기. 4. 필름과 케이스 주기적으로 교체 및 정돈. 5. 실수로 스팸 차단, 풀고 복구 돕기. 6. 지워진 사진 영상 복구할 수 있으면 돕기. 7. 어른들 적응 어려운 가입 절차 및 새 앱 사용 대신 돕기. 8. 녹음 지워진 것 복구. 9. 통화녹음 필요하시면 세팅. 10. 문자 보내는 거 어려워하시면 돕기. 11. 카톡 사진 영상 영구보관 안 되는 것 인지 돕기. 12. 유튜브는 프리미엄 없으면 광고 뜨는 것 알림. 13. 와이파이 블루투스 사용 모르시는 분들 인지 및 돕기. 14. 쓸모없이 가입된 부가서비스 죄다 삭제해드리기. 15. 필요없이 가입되어서 개인정보 유출된 곳 싹 다 차단해드리기. 16. 엠세이퍼 원하시면 돕기. 17. 지능적으로 변해가는 보이스피싱들 주의하라 상기시켜드리기. 18. 개인사 얘기하시면 차분히 잘 들어드리기. 19. 서로 주고받는 게 있다 하여도 와주심에 감사함을 잊지 않기. 20. 계속해서 웃으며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기. 이상 이천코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2023년 연말 행복하세요.